초당 옥수수를 심고 있습니다. 정식기를 이용해서 옥수수를 심고 있습니다. 초당 옥수수를 수작업으로 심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흙을 파서 모종을 조심히 들어 안에 넣고 골갱이로 흙을 모아서 마무리해줍니다. 옥수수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옥수수는 물을 좋아해서 이렇게 자주 물을 흠뻑 주면 옥수수가 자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상추를 심고 있습니다. 지금 상추는 그 바울레드라는 그 상추인데 프랑스 계열의 상추입니다. 45일 동안 육묘를 해서 이렇게 흙에 있는 상태를 로타리 친 상태에서 약 한 15cm 간격으로 심어주면 됩니다. 그 학생들이 <laughs> 실내에 들어가기 때문에 부직포를 깔아가지고 신발에 흙을 묻지 않기 위해 가지고 지금 저희들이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잡초 방제 효과도 있고요. 이게 weed stop이라고 하는데 자연적으로 물이 빠지기 때문에 보통 농가에서는 잡초를 방지해 줘 가지고 과수원 나무 밑에 까는 그런 재질의 농작업 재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도마도를 심고 있는데 정식기를 이용해 가지고 물을 충분히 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자, 됐습니다. 도마도는 그 정도 심겠습니다. 다음에는 고추로 바꾸겠습니다. 자, 고추입니다. 이번에는 고추도 마찬가지로 정식기를 이용해 가지고 땅에다가 충분히 물이 들어가게끔 한 다음에 정식을 하면 되겠습니다. 흙을 충분히 주세요. 네.
는 마지막입니다. 다음 가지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가지도 이렇게 고추나 호박 같은 거는 똑같은 방법으로 반복하면서 물을 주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흙을 덮어주면은 할 수 있는데, 이 정식기를 이용하면은 하루에 심을 수 있는 게 3,000평 정도는 1인 1조가 되면은 쉽게 심을 수가 있습니다.